그리스도 중심의 성경 읽기에 함께하는 성도들을 진심으로 축복합니다. 이번 주에는 지난주에 이어서 계속해서 열왕기하 말씀을 마지막까지 읽게 됩니다. 열왕기서는 그 이름처럼 이스라엘의 여러 왕들의 이야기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다윗을 이어 이스라엘의 왕이 된 솔로몬의 이야기와 이후 이스라엘이 남북으로 갈라진 뒤 북쪽 이스라엘의 19, 남쪽 유다의 20명의 왕들에 대한 이야기들이 쭉 이어지죠. 많은 학자들이 열왕기서는 북쪽 이스라엘이 아시리아에 의해, 남쪽 유다가 바빌론에 의해 각각 멸망당한 이후에 기록된 책이라고 추정합니다. 열왕기서는 왜 하나님의 영광스러운 나라 이스라엘이 둘로 쪼개지고 또 이방 나라들의 침략을 받아 결국 멸망하게 되었는지 돌아보도록 하죠. 다윗 이후 이스라엘을 다스렸던 여러 왕들의 이야기를 통해 분명 하나님께서 다윗에게 하나님 나라가 영원히 견고하리라 말씀하셨음에도 불구하고 왜 결국 이스라엘이 분열하고 멸망하고 말았는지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열왕기하 말씀은 우선 북쪽 이스라엘 왕국과 엘리사 선지자를 중심으로 이야기가 전개됩니다. 북이스라엘이 큰 위기를 맞이하죠. 바로 아람 왕 벤하닷이 큰 군대를 이끌고 들어와 수도 사마리아를 완전히 포위한 것입니다. 성 안은 곧 곡식이 바닥나게 되고 서로 자식을 잡아먹을 만큼 끔찍한 지경에 이르죠. 이스라엘 왕은 이 모든 위기에 대한 원인을 하나님께 돌리고 하나님의 선지자 엘리사를 죽이려 듭니다. 하지만 엘리사는 하나님께서 하루아침에 그들을 구원하시고 먹을 양식을 주실 거라고 이야기합니다. 아무도 엘리사의 이야기를 믿지 않았지만 다음 날 정말 그 말대로 사마리아를 에워쌌던 이 아람 군대가 도망하고 이스라엘 백성은 아람 군대가 남기고 간 식량을 얻게 되었죠. 이 놀라운 하나님의 구원을 처음 경험했던 이들은 바로 성 밖에 거하던 나병 환자들이었습니다. 이들은 아무런 살 소망이 없어 어차피 죽을 거 차라리 아람 군대에게 항복하려고 하였죠. 그런데 이미 아람 군대는 하나님의 놀라운 기적으로 혼비백산 도망한 후였고 이들은 빈 진영에서 마음껏 먹고 마시고 재물을 얻습니다. 이 사건을 통해 우리는 북쪽 이스라엘이 어떤 상태에 있었는지 잘 알 수 있죠. 그들에게 닥친 겉으로 나타난 위기보다 더 심각한 문제는 바로 하나님 나라의 왕과 백성임에도 이들이 전혀 하나님의 말씀을 듣지 않고 믿지 않고 따르지 않는다는 점이었습니다. 하지만 그럼에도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 중 성 안에도 들어가지 못하는 가장 낮고 비천한 나병 환자까지도 사랑으로 돌보시고 보살피신다는 것을 알려주시죠.
열왕기하 8장부터는 쭉 북이스라엘과 남유다의 왕들에 대한 이야기들이 이어집니다. 북쪽 이스라엘의 7장에서 나왔던 요람을 이어서 예후, 여호아하스, 여호아스, 여로보암, 스가랴, 살룸, 므나헴, 브가야, 베가가 차례대로 이스라엘의 왕이 되어 다스립니다. 하지만 이들은 하나같이 전부 하나님께서 보시기에 악을 행합니다. 하나님을 무시하고 온갖 우상들을 섬겼고 하나님의 율법을 듣고 따르지 않았습니다. 나라 안에는 온갖 무질서함과 불의함이 가득했죠. 북이스라엘의 왕이 10명이 세워지는 동안 무려 4번이나 반역이 일어납니다. 그 권력을 차지하기 위해 칼로 세운 왕조가 또다시 칼로 망하는 일들이 반복되는 것이죠. 그렇다면 남쪽 유다는 어땠을까요? 남쪽 유다에는 여호사밧을 이어 여호람, 아하시야, 아달랴, 요아스, 아마샤, 웃시야와 요담이 왕이 됩니다. 이 중 그래도 절반인 요아스와 아마샤와 웃시야와 요담 왕은 다른 모습을 보입니다. 이들은 다른 왕들이 하나님 보시기에 악을 행한 것과 달리 하나님 보시기에 정직하게 행하였다고 하죠. 하나님의 말씀에 귀를 기울이고 하나님의 법을 따라 나라를 개혁하기도 합니다. 하지만 이들 모두 우상을 섬기던 산당을 제거하지 못하여 악을 완전히는 끊어내지 못하고 해결하지 못하였죠. 이렇게 하나같이 악을 향해 치달아가는 북이스라엘과 남유다를 하나님께서는 오래오래 참으시며 보호해 주십니다. 13장에 엘리사가 죽기 전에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을 또다시 아람의 공격으로부터 지켜주실 거라고 예언하였고, 정말 이스라엘이 아람의 공격으로 빼앗겼던 성읍들을 다시 되찾게 되죠. 왜 하나님께서는 이처럼 악한 이스라엘 왕국을 망하도록 내버려 두지 않으시고 끊임없이 은혜를 베풀어 주신 걸까요? 13장 23절은 그 이유를 명확하게 설명합니다. 여호와께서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과 더불어 세우신 언약 때문에 이스라엘에게 은혜를 베풀며 그들을 불쌍히 여기시며 돌보사 멸하기를 즐겨하지 아니하시고 이때까지 자기 앞에서 쫓아내지 아니하셨더라. 네, 바로 언약. 아브라함 때부터 이어진 하나님 나라에 대한 언약을 신실하게 지키시는 것입니다. 그렇기에 악으로 치달아가는 왕국일지라도 은혜로 붙드시고 돌보시고 보호하셨던 것이죠. 하지만 다음 강의에서 우리는 하나님께서 이처럼 오래 참고 기다리시며 이스라엘 백성이 하나님께로 돌아오기를 바라셨지만 끝내 이스라엘이 멸망하는 장면을 보게 될 것입니다. 이스라엘 백성은 전쟁에서 죽고 다치고 대부분 포로로 끌려갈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임재하셨던 영광스러운 성전은 불에 타고 이스라엘 땅은 모두 폐허로 변하게 되죠.
결국 하나님의 언약이 깨져버린 걸까요? 분명 하나님께서 다윗에게 그의 자손들이 영원히 왕으로 다스리며 하나님 나라가 견고하리라 약속하셨는데 어찌 된 것일까요? 우리는 오늘 우리가 살펴본 열왕기하 이 15장에 세워진 웃시야 왕 때부터 활동했던 이사야 선지자를 통해 그 답을 찾을 수 있습니다. 이새의 줄기에서 한 싹이 나며 그 뿌리에서 한 가지가 나서 결실할 것이다. 그가 하나님의 영으로 충만하여 공의로 하나님 나라를 다스리실 것이다. 이새의 줄기, 곧 다윗의 자손으로 이 땅에 오신 우리의 왕 누구십니까? 네, 바로 예수 그리스도이시죠. 그분이 소망이 없는 어두운 세상에 빛으로 오셨습니다. 꺼져가는 등불, 상한 갈대와 같은 백성을 위로하시고 보호하십니다. 진정한 왕으로서 공의와 정의로 다스리십니다. 결국 예수 그리스도께서 영원한 하나님 나라를 완성하실 것입니다. 사람도 제도도 정치도 힘과 권력도 이 세상 어느 것도 우리를, 이 세상을 변화시킬 수 없습니다. 우리는 이스라엘 열왕의 역사를 통해, 아니 사실 이 세상 전체의 역사를 통해 이 사실을 분명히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우리의 참된 소망은 어디에 있습니까? 네, 예수 그리스도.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만이 우리의 이 죄된 마음을 돌이켜 하나님을 향하게 하며 이 죄된 세상 가운데 하나님의 공의가 실현되는 하나님 나라를 이루어갑니다. 오늘 말씀, 이스라엘의 반복되는 뼈저린 실패 속에 더 밝게 빛나는 우리의 소망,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볼 수 있기를 바랍니다.